프라다, 샤넬, 디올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보기에도 예쁘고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신가요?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더 매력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온 안시연 실로에 언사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인 김소정입니다.
이제 학생 때는 사실 이제 돈도 안 벌고 그러니까 관심을 계속 못 갖고 있다가 요즘에 일을 시작한 다음으로 이제 조금씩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주변에서 명품을 굉장히 많이 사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저도 자연스럽게 명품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다들 알고 계시는 뭐 생로랑, 프라다, 샤넬, 디올 뭐 이런 거인 것 같아요.
생로랑, 프라다, 샤넬, 디올.
저는 흔히 말한 구찌, 프라다 이런 거 조금 제쳐두고 샤넬 아니면 에르메스?
진짜 명품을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옷 스타일이나 그런 것도 보면은 되게 all black, 진짜 simple, simple is the best.
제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른데 루이비통도 프랑스 제품 아닌가요? 프랑스 브랜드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루이비통 프랑스 거 맞는데 있기는 하거든요.
음.
근데 한국에 진짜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신기하다.
신기해요. 저는 한국 사람들은 진짜 패션에 관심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되게 옷도 잘 입고 그러는데 약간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비슷비슷하게 입는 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제 생각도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저도 어쩔 수 없이 유행에 따라서 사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일명 겨드랑이 백이라고 하는 이 미니 숄더백이 굉장히 유행이어가지고 저도 솔직히 살까 말까 막 고민하고 있거든요.
음.
우선 이 가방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제 친구도 이 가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렇게 좋다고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냥 뭐 보기에도 예쁘고 그냥 뭐 막 매기에도 좋고. 근데 이 복조리 가방에 이 모노그램 패턴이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음.
아니신가요? 저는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이 패턴이 있어서 더 이 가방을 확 돋궈주는 것 같아요.
일단 조금 이제 부담스러운 것 같기는 해요. 뭔가 이렇게 어, 너무 무늬가 많다고 해야 되나?
음.
이 핑크색도 어떻게 보면 포인트긴 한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좀 촌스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조금 더 심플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이 네오노에를 첫 명품백으로 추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디자인도 무난하면서 활용도도 굉장히 좋아서 특히 이 내부가 나눠져 있어가지고 수납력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수납력까지 생각을 한다면 저는 한 4.5점?
수납력이 진짜 좋기는 하네요.
그쵸?
근데 너무 튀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2점 주겠습니다.
아, 2점 너무 짠데요?
저는 이런 스타일의 가방 외국에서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심플하고 깔끔한 이런 모양의 가방 진짜 많이 본 것 같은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오.
<laughs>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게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루이비통이랑 셀린느 둘 다 버킷백이라서 굉장히 비슷한데 두 개가 사실 굉장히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왕 명품을 살 거다, 명품백을 살 거다 하면 그래도 이 브랜드이다 정도는 좀 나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리고 이 셀린느 가방 중에서도 이 디자인이 비슷한 그냥 일반 제품을 좀 많이 본 것 같아가지고 이게 남들 눈에 셀린느일지 아닐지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3.5점?
저는 오히려 약간 그런 게 더 매력이라고 생각했어요. 약간 이제 좀 심플하니까 가볍고 편하고 약간 부담스럽지 않게 메고 다닐 수 있다는 게 더 매력이지 않나라는 생각에 저는 4점 주겠습니다.
오. 두 제품 모두 워낙 유명한 제품이기도 하고 제가 원래부터 알고 있던 제품이기도 해가지고 너무 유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신기했던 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가방마다 매력이 다른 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저도 요즘에 패션이랑 가방에 점점 관심이 많이 생기면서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또 보고 싶은 조합이 있거나 궁금하신 리뷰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안녕!
안녕!